혁신신약 개발의 통찰력과 전문성 및 기업가형 과학자의 리더십을 갖춘 고급 인재 육성과 기술 사업화를 실현할 인크레더블즈 인재 양성을 목표로 2009년 설립되어 국내에서 유일하게 혁신신약 융합연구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의 바이오 의약품 및 첨단 바이오 의약품 분야는 화학합성 의약품과는 성격이 매우 달라 별도의 교육이 필요하지만 인력이 부족할 뿐 아니라 배울 곳이 없어 기업에서 교육시켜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수진들은 핵심 교육과정을 임상중개연구, 혁신신약개발, 정밀의료, 지식재산, 임상개발, 규제과학 분야로 구분하여 신약 기술의 실용화를 위한 과정을 단계별로 빠짐없이 배울 수 있는 교육과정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학생들이 본인만의 혁신신약 기술을 가지고 벤처 창업까지 실현할 수 있도록 국내외 다수의 유명 산업체 및 연구소와 함께 산학연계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COVID-19 팬데믹 이후 바이오 신약 및 백신 개발에 더 많은 인재가 필요하다는 사명으로 연구는 물론 실무에 강한 인재 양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로부터 현재까지 총 325명의 졸업생들은 바이오 신약 분야의 굴지의 국내외 제약 대기업은 물론 해외 우수 연구기관과 해외 유명 대학의 연구교수 및 파견 교원으로 활동하고 있고, 국내 top 5 병원은 물론 국립암연구소, 질병청, 식약처 등 국가기관에서도 활발한 연구를 통해 각자의 역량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서울대학교 분자의학 및 바이오제약학과는 신약 개발과 새로운 치료 방법을 최전선에서 연구하고 실용화하는 학과입니다.
저는 석사 졸업 후 바이오마커 키트 개발 업무를 수행하면서 임상적 미충족 수요 기반 바이오마커 개발의 중요성을 체감하게 되었고, 실질적으로 환자 또는 산업에 기여할 수 있는 연구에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때 신약 개발 및 정밀의료 분야를 기초연구부터 임상연구까지 진행하시는 교수님들이 계시고, 수업이나 세미나에서 IPR&D, 약물 개발 특강 등 기초연구에서 응용연구까지 다루는 분자의학 및 바이오 제약학과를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입학 전에 분자의학 및 바이오제약학과 교수님들의 연구 분야 중 AI 및 컴퓨터를 통한 신약 개발 파이프라인 가속화에 관심이 많았어요. 컴퓨터 과학을 이용하여 신약 개발을 연구하는 지도 교수님을 알게 되었고, 인턴십 과정을 거치면서 컴퓨터 기반 신약 개발의 방법과 동향에 대한 지식을 배우고 연구실의 프로젝트 경험을 담아 입학 지원서를 냈었습니다.
제가 속해 있는 신현기 교수님 연구실은 환자에게 이익을 줄 수 있는 연구 개발을 하겠다는 단 하나의 목적을 위해 후보물질 screening, 약물 효능 평가, biomarker validation 및 검증 등 연구가 포괄적으로 진행되고 있어 제 개인 연구뿐 아니라 다른 동료의 연구를 통해서도 약물 개발 과정을 배울 수 있다는 강점이 있어요.
저는 현재 이주용 교수님의 연구실에서 컴퓨터 과학을 통한 신약 개발 연구를 하고 있어요. 저는 항체 디자인, 항원과 항체의 결합 여부 판단 모델을 개발하는 연구를 하고 있으며 컴퓨터를 통해 신약 개발을 가속화할 수 있는 방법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평소에 관심 있던 분야나 연구가 저희 학과에 부합한다면 망설이지 말고 먼저 문의해 보시고 나아가 지원해 보시기를 추천드려요.
신약 개발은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 협업이 필요한 분야라고 생각해요. 분자의학 및 바이오제약학과는 의약학의 기초 연구를 임상과 신약 개발에 적용하는 국내 최초의 학과이므로 신약 개발에 관심이 있다면 강력히 추천해요.
저는 원래 생명과학을 전공해서 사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었고, 서울대 핵의학과 이동수 교수님 랩에서 의과학과 인턴 프로그램을 진행하던 중에 분자의학 및 바이오제약학과를 알게 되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자연과학은 물론 의학, 약학 분야와 같이 여러 분야의 융합으로 이루어진 학과인 만큼 다양한 연구 분야를 접할 수 있다 보니 그만큼 선택의 폭도 넓어졌던 것 같습니다. 저는 현재 JW 중외제약 신약연구센터에서 연구 데이터 분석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저처럼 제약업계 취업 혹은 연구의 길을 희망하는 학생분들에게는 분자의학 및 바이오제약 학과가 더욱 실질적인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도 혹시나 대학원의 진입장벽 앞에서 막막한 분들이 있다면 교수님들이 참여하고 계신 학부 연구생 인턴 프로그램을 먼저 신청해 보세요.